안녕하세요. 글로벌 원스톱 기업 세이쿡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품 중 후드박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SC9800이며 후드박스를 조립하는 과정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박스를 조립할 때는 2인 1조로 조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쪽 면을 먼저 조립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먼저 틀을 잡아주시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중심이 되는 맨 위쪽 나사를 박아줄 겁니다. 맨 위쪽에 나사선을 잘 맞춰서 나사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1개에서 3개 정도 사이로 박아주면 됩니다. 맨 위쪽을 박으신 후 중심이 잘 잡힐 수 있도록 위에서 세 번째 나사를 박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조해 주시는 분이 잘 맞춰주셔야 편하게 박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와 세 번째의 나사만 박아주셔도 무게중심이 잘 맞기 때문에 손으로 잡아주시지 않으셔도 박스 혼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편 부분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맨 위에 나사를 먼저 박아주시고 맨 위쪽을 박아주신 다음에는 잡아주실 필요 없이 보조자는 남은 한쪽의 부분을 가져와 반대에서 나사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반대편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사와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그대로 넣어주시면 이젠 큰 문제 없이 조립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나사선을 구멍이랑 맞춰서 넣어주시면 더 쉽게 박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되셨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조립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사를 박아주셨다면 남은 나사들을 모두 박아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후드박스를 설계할 때 이런 식으로 곡선으로 설계를 하는 이유는 소비자분들이 앉았을 때 후드에 무릎이 닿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하면 후드박스는 어느 정도 뼈대의 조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제 실제로 저희가 어떻게 현장에 설치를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후드박스를 잠시 옆으로 빼놓고 먼저 로스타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SDS 1000 제품입니다. 먼저 이렇게 바닥에 로스타를 엎어주십니다. 외통이 아래쪽을 향하게, 그리고 테이블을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천천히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후드박스를 잘 뒤집으셔서 수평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테이블과 후드박스의 간격은 줄자로 어느 정도 맞춰주시면 되고, 맞춰졌다면 나사를 이용해서 하나씩 박아주시면 됩니다. 한쪽 면 전체에 나사를 박으셔도 괜찮지만 양옆쪽으로만 박으셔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나사 박는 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셨다면 컨트롤 박스를 가져오셔서 4개의 컨트롤 박스 구멍 중 원하는 구멍을 선택하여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박스의 방향은 보통 테이블의 짧은 면 쪽으로 많이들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상으로 잘 보여줄 수 있도록 긴 면 쪽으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박스를 컨트롤 박스 구멍으로 선을 넣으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것도 나사를 가져와서 박아주시면 큰 무리 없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립이 다 완료가 되셨다면 거의 80에서 90% 정도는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을 잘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비어져 있는 공간들에 테이블 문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테이블 문은 위에서 먼저 끼워주신 뒤 아래쪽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사각판은 나사로 조립해주시면 후드박스의 조립이 완성됩니다. 이상으로 조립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원스톱 기업 세이쿡의 후드박스 조립 영상이었습니다.